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정석투자TV의 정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돌아온 종목은 바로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SFA 반도체 종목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 제가 과거 한 2년 됐나? 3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가 언제 추천했는지 SFA, 여기 있네요. SFA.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자, 이 종목은 제가, 과거 2년 전에, 예, 정석투자TV가 초창기 시절에 제가 추천을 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목표가까지 다 갔던 종목이고, 제가 이 종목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2년 전, 그 정석투자에서 추천한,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왜 나와? <laughs> 2년 전 그 정석투자에서 추천한 종목들은 과연 지금 어떻게 상황이 변해 있을까, 또는 어떻게 지금 주가가 바뀌어 있을까라는 영상을 제가 올려드린 게 있는데, 그 영상의 마지막에 제가 목표가 그 손절가를 제시하려고 했던 종목이 바로 SFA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그냥 따로 독립적으로 한번 추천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 분량도 좀 뺄 겸 해서 제가 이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고요. 과거에 일단 기록을 한번 먼저, 자꾸 에코프로 왜 나오는 <laughs> 미치겠다 진짜. 예, 영상에 보이시는 SFA 반도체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과거에 SFA 반도체를 제가 얼마에 추천했는지 한번 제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일단은 영상 한번 보고 확인 한번 해보고 넘어가시죠. 자, 일단은 추천 날짜가 2년 전이 아니죠. 3년 다 됐네요. 3년 넘었네요. 2020년 12월 3일에 제가 목요일에 이 종목을 추천했어요. 2020년 12월 3일에 목요일에 제가 제 생일 하루 전날이네요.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렸고, 자, 얼마에 추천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거의 영상 말미에 제가 가격이 나오는데, 이걸 뭘 적질 않았네요, 제가요. 이거를. 이때는 뭐 메모장 쓸 생각도 없었고 아주 여유가 없던 거의 정석투자 극초기 때 시절이라 제가 지금 보니까 당시에 6,250원을 목표가로 잡았던 것 같아요. 이 지점을. 예. 6,250원을 목표가로 잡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지금 음성을 지금 중복으로 노출시킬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안 했는데 확인해 보시면은 맞네요, 여러분. 맞네요. 확인해 보시면은 6,250원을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한 거 보니까 목표가를 잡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당시에 6,250원을 제시했던 12월 3일, 2020년 12월 3일 이후에 일단 이 주가가 어떻게 변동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요. 자, 쭉 시간 타임머신을 돌려보겠습니다. 21년도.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나요? 일단은 12월 이후에 두 달, 정확하게 두 달 뒤네요. 두 달 뒤에 최고가 9,620원이 찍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봐도 비디오겠죠. 제가 추천했던 종목, 제가 추천했던 목표가를 훨씬 넘어선 가격이 일단 찍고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맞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하향세를 그리면서 쭉쭉 가고 있네요. 바닥 찍고, 예. 바닥을 찍어서도 7,420원입니다. 이 당시에, 21년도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목표한 금액은 이미 다 넘어선 것 같고, 자, 한번 쭉 가볼게요. 9,000원을 넘긴 사례가 있는지. 그 뒤로 없네요. 현재까지는 없네요. 현재 주가는 지금 보시는 대로 5,860원입니다, 여러분. 5,860원. 자, 이러면 뭐냐? 이러면, 자, 지금의 SFA 반도체의 주가를 우리는 지금, 아니죠. 제가 지금 이 종목을 어떠한 기준으로 추천이 가능한지, 어떠한 금액으로 추천이 가능한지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 주가 한번 볼게요. 일단 지금부터는 저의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5,860원 현재가에서 지금 접근해야 될 종목 가격은 6,000, 전고점 6,340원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이거보다는 좀 더 갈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니까 꺾인 지점이 여기구나.
7,000원을 찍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단기 목표가 7,000원 제시하고요. 그 다음에 7,000원부터는 조금 더 봐야 돼요. 9,000원까지 달릴지는 미지수입니다만은 7,000원이 지지가 되어야지 다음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단기 목표가 7,000원을 제시할게요. 항상 제가 제시하는 금액도 적은 금액이 아닌데 대부분 그걸 넘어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선 영상에서 정석투자가 추천한 종목들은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까? 영상을 쭉 한번 돌아봤어요. 중간중간에 랜덤으로 체크도 해보고, 솔직히 아직도 재탕, 삼탕하는 종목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제가 한번 확인했는데, 일단은 단기 목표가 7,000원을 일단 제시해드리고 중기적인 목표가는 그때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체킹을 좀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없는 그림이 아니고 오히려 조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긴 한데, 일단은 저희가 안전하게 목표가를 한번 잡고 가보자고요. 그리고 SFA 반도체 종목 분석 들어가서 재무제표를 한번 쭉 보겠습니다. 제가 보는 재무제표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에 보면은 눈이 좀 개슴츠레하게 뜬 것 같죠? 근데 제가 원래 눈이 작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고, 뭐 이렇게 잠 덜 깼냐, 뭐, 비몽사몽간에 추천하냐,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 등등, 이렇게 메시지를 참 졸업생분들이 주시는데, 감사드리게도 저는 아주 멀쩡한 컨디션에서 하고 있고, 조금 목이 아플 뿐입니다. 하루에 올리는 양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제가 지금, 이 유료 채널 이거 다시 정족수를 채우기 위해서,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단순 조회수만 돼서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야지 저한테 도움이 된다는 점 꼭 좀 알아봐 주시고, 조금 뭐 지루하지만 본인들의 어떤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하나의 보조 도구라 생각하시면은, 돈이라 생각하시면은 끝까지 영상을 한번 지켜보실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제가 기준에 가지고 있는 재무제표에서는 일단 딱 80점짜리 재무제표고, 그리고 솔직히 제가 볼 때는 7,000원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기준에 봤을 때 요즘 뭐 반도체 중에서 한미 반도체가 그렇게 핫한데 뭐 SFA 반도체라고 핫하지 말라는 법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 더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 삼성전자, 예, SK하이닉스 등의, 예, 반도체를 납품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뭔가 한번 이슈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제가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서, SFA 반도체 목표 주가, 단기 목표가 7,000원을 제가 확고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SFA 반도체 여러분들 소액으로 뭐 10만원이든 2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매수하셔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제가 볼 때는 지금 흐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 심상치 않아요. 급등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SFA 반도체도 꼭 포트에 한번 담아 보시기를 제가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르면 뭐다? 삼성 사고, 그리고 정주부가 아니고 <laughs> 정석투자를 믿으신다, 신뢰하신다, 그러면은 정석투자 추천한 종목을 매수를 꼭 한번 해 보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